349-5번지 주택 3층이네요. 예. 일로 올라가면 옥상입니다. 예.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2층이고요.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좌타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크게 되어 있는데 이 창문에서는 뭐, 예, 이게 바로 5월 6일에 1시 20분까지 지금, 예, 그게 대명구동의 환경입니다. 예, 뭔가 좀 뜨겁다, 예. 그런 식으로 말해보니까 꼭, 예, 이 세상에 두 번 다시 안 올 그런 느낌이잖아요. 맞습니다. 예, 오늘이 지금이 지나잖아요. 하면 내일입니다. 어제는 갈 수가 없어요. 예, 내일은 안 가고 싶어도 가는 거고요. 어제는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겁니다. 예, 그래 어제 같은 삶을 살지 마이소. 예, 항상, 예, 미래를 위해서 살이소. 내일이 더 중요하잖아요. 왜 보면 과거보다는 과거에 너무, 예, 얽매이지 마이소. 진짜 부탁드릴게요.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. 예. 과거에 자꾸 와, 옛날에 내 왕년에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. 내일을 위해서 살있어. 예. 왕년에 뭐 여기 사든 말든 <laughs> 제발 그런 거 하지 말고, 예. 집주인분이 리모델링도 싹 해놓고 깨끗하게 싱크대하고 싹 해놨네. 감타서 뭐 저절로 나오니 집은 괜찮습니다. 남양에다가 위치 좋고. 여기까지.